대저 여호와는 크신 하나님이시요 모든 신 위에 크신 왕이로다. 땅의 깊은 곳이 그의 손안에 있으며 산들의 높은 것도 그의 것이로다. 바다가 그의 것이라 그가 만드셨고 육지도 그의 손이 지으셨도다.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것을 창조하시고 소유하시고 계실 뿐만 아니라 또한 그것들을 다 아시고 통치하고 계시기에 크신 하나님이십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마지막 때에 세상 모든 것을 심판하시는 권세를 가지셨기에 크신 하나님이십니다.
여호와께서 그 보좌를 하늘에 세우시고 그 왕권으로 만유를 통치하시도다. 하나님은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일을 선악간에 심판하시리라.
하나님은 크신 하나님이실 뿐만 아니라 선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선하시기 때문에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며 연약한 가운데 있는 우리를 긍휼히 여기십니다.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그에게서 나오는 뜻, 말씀, 행하시는 모든 것이 선합니다. 하나님은 자기 희생을 통해 가장 좋은 것을 베푸시되 선한 일을 한 자에게 생명의 부활을 주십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하나님께서는 실로 꺼져가는 등불도 끄지 아니하시고 상한 갈대도 꺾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만약 하나님이 선하시다는 것을 알지 못하면 우리의 죄를 자백하지도 못하고 늘 죄책감 가운데 살게 될 것이며 계속하여 죄 가운데 머물러 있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선하심으로 죄를 자백하는 자를 선대하셔서 그 죄를 용서해 주시고 또한 모든 불의로부터 깨끗하게 하여 주신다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그러므로 우리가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라.
우리가 하나님의 선하심을 알 때 우리는 하나님께 담대히 나아가 기도할 수 있게 됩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사정을 친구처럼 들어주시고 공감하시며 우리의 필요를 따라 맞게 채워주시는 분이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나를 선하다 일컫느냐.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선한 이가 없느니라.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크신 하나님, 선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를 위하여 오늘도 긍휼을 베푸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크고 선하신 하나님을 의뢰하는 자를 하나님은 기뻐하십니다. 하나님을 알아가는 일에 더욱 힘쓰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